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남맛집 인터뷰 지원팀 김종찬 매니저입니다.
김지훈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저희 체험단을 통해 성공적인 매출 효과를 보신 시흥 지역의 해그린베이커리 카페 앞에 와 있습니다. 얼마나 효과를 보셨는지 인터뷰를 받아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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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 업체를 담당하고 있는 김종찬 매니저입니다.
김지훈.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해그린베이커리 카페 대표 장범수라고 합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다른 대표님들에게 대표님 업체에 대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는 2023년 10월에 오픈한 해그린베이커리 카페라고 하고요. 여기 아마 저희가 알기로는 시흥에서는 가장 큰 규모를 가지고 있는 카페라고 저희가 자부할 수 있는 그런 카페입니다.
그럼 저희 대표님 매장을 오픈하시게 된 계기가 또 따로 있으실까요?
네. 저희가 원래 여기가 어머니 아버지가 이쪽에서 원래 고깃집을 운영하시다가 이제 코로나 시기로 좀 많이 힘들었어요. 이제 고깃집이다 보니까 단체 인원을 많이 받게 되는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리모델링을 해서 이것을 좀 바꿔나갔으면 좋을까라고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이제 코로나 기간에도 카페는 좀 되게 잘 되더라고요. 오히려 더 카페가 더 잘 돼서 여기를 리모델링을 어차피 하게 되면서 좀 더 예쁘게 가꾸면서 카페로 한번 해보고자 해서 업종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오면서 보니까 이 지역 인근 주변 지역이나 경쟁업체들 카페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네네.
근데 대표님께서도 어찌됐든 간에 다른 카페들이 경쟁 업체이신 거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저희 광고회사, 저희 회사도 다른 주변 경쟁 광고회사들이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 굳이 저희 강남 맛집을 선택해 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제가 이제 우선 주변 상권을 먼저 분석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오픈하기 전에. 그래서 제가 주변에 이제 저희 경쟁 상대라고 했을 때는 이제 카페들 검색을 하면서 이제 블로그들을 많이 봤는데 거기 이제 강남 맛집이 제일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강남 맛집이 제일 많으니까 아, 여기가 좀 1등 업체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렇게 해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대표님 그러면은 저희 강남 맛집을 이용하신 기간은 얼마나 되셨을까요?
저희가 이제 2023년 10월에 오픈하면서 10월, 11월, 12월, 1, 2, 3, 4, 5월 약 한 7, 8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7, 8개월이요?
네.
대표님 저희 강남 맛집 이제 8개월 동안 이렇게 이용하신 동안 이제 신규 손님들이 가거나 좀 많이 찾아와 주셨나요?
네. 네, 그래서 강남맛집 이용하면서 저희가 체험단을 받은 인원수가 한 450에서 500명 정도 저희가 받았더라고요. 짧은 기간이지만 저희가 좀 더 좀 많이 받고 싶어서 많이 인원을 모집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450에서 한 500명 정도 팀이 왔다 갔고, 그 이후로도 이제 블로그를 보고 많이들 오시더라고요.
아, 그러면 대표님께서 광고를 하시 전과 광고를 하신 이후에 여러 가지 변화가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떤 부분에서 변하셨을까요?
네. 네네. 우선 저희가 강남 맛집을 오픈과 동시에 하게 돼서 이제 아마 저희가 일반적인 손님들보다는 우선 체험단을 좀 많이 모집하긴 했어요. 근데 이제 이후에 이게 자꾸 데이터가 추적되고, 아니 그러니까 이제 늘어가고, 그다음에 이제 손님들도 블로그를 보고 많이 왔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럼 이제 아마 대부분 강남맛집 체험단으로 인해서 블로그를 많이 보고 온 것 같아요.
그럼 대표님 이제 매장뿐만 아니라 이제 매출 쪽에도 이제 많은 변화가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다른 대표님들도 아마 제일 궁금하신 게 이제 매출 상승이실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오르셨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 네네. 저희도 아마 이걸 오픈과 동시에 같이 해서 이 매출이 어떻게 일어났다라고는 저도 딱 단정지어서 말하기는 힘들지만 제가 봤을 때는 대략 한 30%, 한 35%요 정도는 인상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앞으로도 블로그가 계속 쌓이고 뭐 이제 저희가 더 상단에 위치하면서 이건 앞으로도 매출을 더 일으켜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럼 35%나요?
네, 그 정도.
정말 많이 오르셨네요, 대표님.
네네.
아, 그런데 대표님처럼 저희와 같이 광고를 진행하는 가게들은 광고 대비 효과가 굉장히 매우 크다 보니까 혹시 강남 맛집에서 사장님한테 과장해서 얘기하도록 혹은 뭐 오버해서 얘기하도록 유도하는 거 아니야?
네.
라고 의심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시더라고요. 대표님, 솔직하게 대답해 주셔도 되는데 저희 강남 맛집, 저희 회사에서 그런 얘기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네네. 아니요, 절대 전혀 없고요. 저도 오히려 손님들이 오면서 이제 가끔씩 물어봅니다. 그래서 안 바쁠 때는 혹시 어떤 경로로 오시게 되었는지라고 여쭤보면은 블로그 보고 왔어요 하면서 이제 어떤 블로그하고 보고 왔나 봤더니 맨 밑에 이제 항상 강남 맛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절대 이게 과장돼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효과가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강남 맛집이랑 이제 진행하시면서 특별히 좋았던 점이나 이제 만족스러웠던 부분이 있으실까요?
네네. 우선 저희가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된 카페인데 이 짧은 기간 안에 450에서 500팀을 받았다는 거는 저희는 좀 굉장히 많이 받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그런 과정에서 많이 받을 수 있게끔 많이 서포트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추가적인 체험단을 모집하게 될 때 이제 뭐 카톡이 됐든 연락이 됐든 이렇게 해서 연락을 드리면 한 10분에서 15분 안으로 연락이 빠른 답장이 주시는 것 같아요. 저희 말고도 많은 업체가 있을 텐데 그렇게 빠른 피드백을 줄 수 있다는 건 정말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네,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마감 보고서로, 그러니까 리뷰어분들 보내드리는 그 마감 보고서로 이렇게 안내드리고 있잖아요, 대표님.
네네. 네네.
근데 한 달에 한 번씩 몇 명을 선정을 했고, 키워드 작업은 어떤 걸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그 키워드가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유입될 수 있도록 저희 R&D 블로그 리포트, 여러 가지 부분에서 자료를 많이 보내드리고 있는데, 숫자와 그래프로 수치화해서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
보내드렸던 마감 보고서는 에 대해서 만족도는 어느 정도 있으신 건지.
우선 만족도로 보면 10점 만점에 우선 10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중간에 한번 마감 보고서가 업그레이드 됐더라고요. 전에는 조금 보기 어려웠던 것보다 조금 더 이제 빠르게 들어갈 수 있게, 그리고 이제 수치화가 조금 더 잘 될 수 있게. 그래서 저희도 이제 다른 인스타 광고도 하게 되는데, 그런 광고에서는 이제 정확히 몇 명이 보게 되었느냐, 뭐 댓글이 어떻냐, 좋아요 수가 어떻냐, 이거를 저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냥 아, 많이 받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광고를 이제 직접적인 체감을 못 하는데, 저희가 매달 요거를 이제 리포트를 받게 되니까 아, 요번에는 몇 명이 보게 되었고, 요번에는 또 몇 개의 블로그가 작성이 되었고, 요걸 한눈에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대표님 이렇게 이제 효과를 보시기까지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셨는지.
네.
네.
저희가 매출이 갑작스럽게 오르게 된 게 한 4개월에서 5개월 차 정도 됐을 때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체험단을 받으면서 이제 점점 이게 누적이 되잖아요. 블로그 수. 요게 많이 축적되면서 점점 더 효과를 많이 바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3개월 차 이상, 한 4개월에서 5개월 차 정도에는 좀 효과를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오. 네, 대표님. 사실 뭐 대표님뿐만 아니라 대표님께서 저희뿐만 아니라 대표님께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네.
네, 가능하시다면 혹시 대표님만의 노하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만의 노하우. 우선 블로그 체험단이 왔을 때 그분들이 하나하나 글을 직접 써주시잖아요. 근데 이제 그분들도 와서 체험을 해주시고 먹고 글을 작성해 주시는데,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글을 잘 쓸 수 있을까라고 저희도 생각을 해봤을 때 어느 정도 좀 가이드라인을 좀 제시를 해주면 오셨을 때 하고, 그다음에 가시는 길에도 뭐라 조금 더 챙겨드릴 수 있으면 좀 더 글이 좀 더 예쁘게 작성이 되고, 이게 또 누적이 되다 보면은 또 이제 다른 저희를 카페를 몰랐던 고객들이 그거를 보았을 때 이분들이 체험단을 했지만 조금 더 진심 있게 썼다라는 거를 느낄 수 있게 할 수 있도록 좀 이제 체험단 고객들이 왔을 때 좀 더 친밀하게 대화하고 좀 글을 좀 더 예쁘게 써주십사 그렇게 좀 제공을 잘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시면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대표님이 계실 텐데, 이제 저희 강남 맛집에 아무래도 궁금하시거나 걱정하시는 대표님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이제 그런 대표님들께 이제 대표님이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광고라는 게 직접적으로 이게 체감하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뭐 다른 인스타가 됐든 뭐 다른 인플루언서가 와서 뭐 개인적으로 해주시고 다른 업체는 이런 마감 보고서를 통해서 어떻게 뭐 몇 명이 유입됐는지 몇 명이 보게 됐는지 이거를 알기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근데 강남 맛집은 이거를 매달 볼 수 있으니까 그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대표님들 아직 뭐 강남 맛집을 이용해 보시지 않은 대표님들은 이걸 일회성이라도 한번 뭐 한 달 정도 기간만이라도 한번 이용해 보시고 그다음에 그 마감 보고서를 통해 어떻게 이거를 체감을 하시면서 그러시면은 아마 이제 뭐 저처럼 이제 뭐 저는 뭐 1년 이렇게 하면서 뭐 추후에도 더 연장하게 될 거지만 그렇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일회성이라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그럼 앞으로도 쭉 저희와 함께 해주실 거죠?
네. 아예 당연하죠.
아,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저도 감사합니다.
아, 소중한 인연 이어갈 수 있도록 앞으로 더욱더 노력하는 체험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번 외치고 끝낼 건데, 해그린베이커리 카페 화이팅!
네. 강남 맛집 화이팅!